네트워크마케팅 백문백답 질문 다섯 번째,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자들이 열심히 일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유신TV 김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지난 시간 질문에 이어진 질문인데요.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자들이 진짜 열심히 일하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질문에 대해서 오늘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난 시간 질문이 이거였잖아요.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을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벌집에 대해서 비유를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여왕벌이라면 여러분들의 일꾼들이 꿀벌, 파트너들이 꿀벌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가장 정확하죠. 많은 꿀벌들이 일할 수 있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꿀, 우리 사람은 꿀벌이 아니에요. 잘 보시면 사람은 꿀벌이 아니라고요. 사람은 기계도 아니고요. 그러면 우리 파트너들이 어떻게, 어떻게 하면은 일을 열심히 하게 할 수 있을까? 이게 지금 가장 관, 관건이에요. 제가 저도 사실 이 부분에 대한 게 가장 고민스럽고 가장 어떻게 보면은 풀어야 될 과제죠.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파트너들이 신나게 일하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파트너들이 돈을 벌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파트너들이 더 재밌게 일할 수 있게 만들 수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면 답이 아직은 안 나왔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더욱더 열심히 저도 도전해야 될 과제지만 지금까지 나온 과제에 대한 해답을 보면 이렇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돈이 되게 해야 된다. 그러니까 첫 번째예요. 돈이 되게 해야 된다. 돈이 되는 플랜을 짜줘야 돼요. 돈이 되는 플랜을. 이 사람들이 여기에 온 이유는 동호회를 하기 위해서는 아니잖아요. 동호회를 해서 여기서 동호회를 해서 뭐 이렇게 기분 좋게 뭔가 있기 위해서 이것도 있는 사람이 있어요, 가끔은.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여기 와서 제일 중요한 건 돈을 벌기 위해서니까 돈을 벌기 위한 플랜을 정확히 짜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 돈을 벌기 위한 플랜을 짜주는 게. 이게 제일 첫 번째예요. 명확한 플랜을 짜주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야지 사람들이 움직입니다. 명확한 목표, 얼마 벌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세요라는 플랜을 짜주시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이거는 어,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제일 중요하다. 두 번째는요, 제품의 감화감동 역사를 시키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제가 보면요, 제품을 모르고 제품의 감화감동 역사가 안 되신 네트워커는 무조건 실패합니다. 그냥 실패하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무조건 실패합니다. 근데 제품에 빠져있는 사람들은 뭐가 돼도 재미있어 해요. 제품으로 본인을 바꾸잖아요. 제품으로 본인이 바뀌었을 경우는 재미를 느낍니다. 그러니까 이 사업을 계속해서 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것도 재미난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면은 사업을 계속해서 할 수밖에 없어요. 세 번째는요, 이거는 이제 제가 요즘에도 계속 이제 풀어야 될 과제 중에 하나인데 재미예요. 재미. 인간적인 재미와 소속감입니다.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을 하면서 좀 으쌰으쌰하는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이건 리더들이 해야 될 몫인데, 재미를 느끼게 해주면은 그 조직을 안 떠나시더라고요. 근데 이 조직이 재미가 없고 이 조직에 와도 의미가 없고 으쌰으쌰하지 않는다, 막 이렇다면 참 뭐라 그럴까, 사람들이 금방 떠나는 것 같아요. 저는 요즘에 제 과제, 제 과제로 이거를 갖다가 고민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으쌰으쌰하는 분위기를 만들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재미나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조금 더 소속감을 갖게 할 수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요즘에 되게 많은 고민을 하고 있어요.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이 이제 시스템 사업이다라고 하니까 저는 시스템에 되게 많은 것들을 중심을 뒀는데, 요즘에는 아, 인간적인 부분에 대한 소속감, 인간적인 부분에 대한 성취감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많이 조-, 둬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이 부분에 대한 제 나름대로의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시행해보고 여러분들께 또 과제에 대한 해답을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아마 백문백답이 끝날 때 정도 되는 한 백 번째 질문 때 요 해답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중요한 거는 요 한 세 가지 정도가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에서 진짜 중요한 영역이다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인간이잖아요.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은 벌, 꿀벌하고는 다르단 말이에요. 꿀벌들은 태어나면은 자기의 본능대로 예 하면서 이렇게 일을 하지만 우리는 인간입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사-, 굉장히 많은 어, 일들이 있고 굉장히 많은 어려움들이 있고 굉장히 많은 뭐 많은 것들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뭘 해야 된다? 맞습니다. 인간으로서 집중해 줘야 될 것들을 집중해 줘야 됩니다. 이런 것들, 인간으로서 일을 열심히 하게 해줄 이런 조건값들을 갖다가 만들어주는 게 우리 네트워커들의 일이니까요. 여러분들 이 부분을 한번 같이 고민을 해보시자고요. 이 부분에 대한 답은 백문백답에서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사람으로서 즐겁게 해줄 수 있는 부분, 이 부분은 제 백문백답 제일 끝에서 좀 다룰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네트워크마케팅 성공대학 오 기, 수많은 사람들, 수많은 네트워커들께서 벌써 신청을 해주셨죠. 그리고 수강해 주셨고 많은 분들께서 어, 많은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는 이 네트워크마케팅 성공대학이 여기 아래 보시는 대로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무료 과정이고 이번에 백 퍼센트 줌으로 진행합니다. 신청해 주시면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십구일부터 진행해요. 매주 일요일마다 줌 강의로 사 주 동안 진행합니다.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사랑하고요. 안녕. 다음 백문백답 때 봬요. 안녕.